가장 무서운 건 병이 오기 전에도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 그 소리를 무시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병이 터지고 나서야 말하죠. 그때 좀 더 신경 쓸걸. 오늘 알려드릴 증상 들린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가장 중요한 경고는 영상 끝에 나옵니다. 첫째, 귀에서 삐 혹은 윙 소리가 자주 들리나요? 특히 조용한 공간, 밤에 누웠을 때 더 잘 들린다면 이미 당신의 신경이 예민하게 망가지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. 둘째, 그와 함께 목이 뻣뻣하거나 두통, 어깨 통증이 잦아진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자율신경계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심장과 뇌혈관에도 부담을 주는 위험 신호죠. 셋째, 이게 가장 무서운 경고입니다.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릴 때 동시에 가슴이 조이고 불안이 느껴진다면 당신의 몸은 스트레스로 인해 실제로 병들고 있다는 뜻입니다. 뇌와 심장이 동시에 위험해지고 있는 겁니다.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지금이 멈춰야 할 때입니다. 스트레스는 소리로, 통증으로, 몸 전체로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. 그 신호, 지금 들리셨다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. 이 정보, 누군가에겐 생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정보 놓치지 않게 구독도 꼭 해주세요. 당신의 가족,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 이 작은 정보가 병을 막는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.